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횟집을 운영하고 있는 삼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낮에 배달 장사부터 밤늦게까지 영업을 하다 보니 연애는 고사하고 여자 사람이라도 만났으면 좋겠다면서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혼자서 일을 하다가 손님도 늘고 매출도 늘면서 홀에서 일할 여직원을 한 명 뽑았습니다. 뽑은 여직원이 일도 참 잘하고 성격도 좋아서 거하게 취한 술 손님들이 짓궂은 장난을 쳐도 잘 넘어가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빚 때문에 지내던 원룸 보증금을 뺏게 되었다면서 돈을 좀 모아서 방을 다시 구할 때까지 가게에서 지내면 안 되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뭐 안 된다고 할 이유는 없었지만 가게 안에 별도의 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불 깔고 자야 되는 상황이라서 게다가 가게 밖에서도 여직원이 자는 모습이 보이기에 걱정이 되었습니다. 괜찮겠냐며 몇 번이나 물었지만 계속 지내게만 해달라고 부탁하기에 가게 안에 암막 블라인드를 달아주면서 지내게 해주었습니다. 덕분에 저도 아침에 출근하면 청소 및 어느 정도 가게 준비도 되어 있다 보니 편하고 좋았습니다. 하루 종일 밥도 세 끼 같이 먹고 붙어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더 시간이 지나자 그 여직원에게 여자로서의 호감과 관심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여직원도 저와 비슷한 마음이 들었는지 같이 일한 지 사 개월이 되었을 때쯤에는 저한테 관심이 있다면서 마음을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직원의 나이 차이가 열 살이 넘어 사귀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거절을 하고 싶지만 또 오랜만에 느낀 여자와의 설레임이 싫지 않아서 뜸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귀는 것도 아니고 안 사귀는 것도 아닌 애매한 관계로 발전하였습니다. 적당히 관계도 가지고 적당히 호칭도 쓰고 적당히 각자 사생활도 존중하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점점 마음이 커지다 보니 작은 돈이었지만 몇만 원 빌려주기도 하고 제 집에 같이 사는 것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직원 사이의 관계를 잘 알고 있던 몇몇 친구들이 동거는 하지 말라면서 말렸고 여직원에게도 동거를 제안했지만 가게에서 지내는 것이 더 편하고 좋을 것 같다면서 빠른 시일 내에 돈을 모아서 방을 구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 가게 쉬는 날이라 시골 부모 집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가게에 하루 종일 혼자 있을 여직원이 생각나서 좋아하는 닭발과 매운 족발을 사서 갔습니다. 암막 블라인드를 쳐 있어서 가게 안이 보이진 않았지만 블라인드 사이로 불빛이 보이는 걸 보니 안 자고 깨어있는 것 같았습니다. 가게 가기 전에 여러 번 전화를 했지만 안 받길래 자는 줄 알았습니다. 반가운 기분으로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두 명이 웬 남자와 가게 한가운데에서 열정적으로 그 짓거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얼굴도 시뻘개져 있고 저를 보자마자 그렇게 놀란다기보다는 웃으면서 하던 그 짓거리를 이어나가는 것을 보아하니 술도 많이 취해 보였습니다. 너무 황당하니까 화도 안 나고 아무 소리도 안 나왔습니다. 그렇게 그냥 제 가게를 나왔고 가게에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와 있다고 경찰에 신고를 하였습니다. 경찰이 와서 전부 다 끌려나갔고 가게를 전부 잠그고 집으로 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가게를 여는 날이었지만 개인 사정으로 쉰다는 안내문만 가게에 붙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정신을 다잡고 여직원이 가게에서 지낸 날 이후 가게에 있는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가게 음식을 일부 만들어서 개인 식사로 만들어 먹고 음료수도 몇 병 먹는 것도 보였지만 그런 걸로는 문제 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인지 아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지만 한 열 명쯤 가게에 와서 가게에 있는 음식과 술로 파티를 하고 간 영상도 있었고 다른 남자들과 난잡하게 노는 영상도 여러 편이 있었습니다. 결국 난 여직원에게 놀아난 거라 생각이 들면서 가게를 그만두라고 연락을 남겼고 그동안 일했던 월급도 정산해 주었습니다. 일방적인 해고라며 노동부에 신고한다고 하길래 마음대로 하라고 하였습니다. 여직원의 잘못된 행동이 찍힌 씨씨티비 영상들이 넘쳐나기에 전혀 걱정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나름의 해고 사유도 알려주었기에 신고는 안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노동부에 부당 해고로 신고하고 경찰서에는 제가 강제로 몹쓸 짓을 했다며 신고하고 구청에 식당 위생 신고를 하는 등 할 수 있는 모든 신고를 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합의금 퇴직금 명목으로 천만 원을 주지 않으면 계속 신고하고 괴롭히겠다는 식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처음에는 똥 밟은 셈치고 천만 원은 너무 많고 반으로 줄여서 오백만 원의 합의를 볼까 생각도 하였지만 너무 괘씸하고 화가 나서 저도 전부 다 대응하고 그 여직원에 대해서 놓친 것이 있는지 다 찾기 시작했습니다. 노동부 부당해고 신고, 관련해서 연락이 와서는 무조건 제 잘못이라는 식으로 하더니 제가 보내준 영상 자료를 보고서는 잘 처리가 되었고 경찰서 관련해서는 가게 안에서 가진 관계였기에 증거 영상 자료를 제출하면서 혐의 없는 걸로 처리되었고 그동안 여직원이 제 가게에서 지내면서 저지른 문제들은 전부 다 고소하고 왔습니다. 그동안 빌린 돈도 앞에 보니 백만 원이 넘는 큰 돈이길래 이것도 역시나 고소하였습니다. 위생 관련해서도 조사가 나왔으며 문제가 없는 걸로 잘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급할 때 쓰라고 준 제 개인 카드가 있었는데 확인해 보니 제가 해고 문자 보낸 날 오후에 성형외과에서 병원비로 천만 원을 결제하였습니다. 아직 수술 및 진료를 받지 않는 상태라서 취소 처리를 하고 왔습니다. 게다가 혹시 몰라서 카드사에 지급정지 요청 및 분실 신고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들어오는 친구들에 대한 일 처리를 하고 혼자서 가게를 운영하면서 바쁘게 살다 보니 어느 날 갑자기 가게에 찾아와서 잘못했다며 고소를 취하해달라고 그 여직원이 찾아왔습니다. 더 이상 할 말도 없고 합의 및 취하해줄 생각도 없으니 가라고 하였습니다. 한참을 가게 한가운데 서서 큰 소리로 울면서 영업을 방해하길래 경찰을 불러서 처리하였고 그날 장사도 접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가게 유리창이 깨져 있는 것을 보고 역시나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 그 여직원이어서 추가로 경찰에 신고도 해놓았습니다. 주변에 장사하시는 선배 사장님들이 직원과 엮이지도 말고 조심하라는 말씀을 이번 일을 겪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남자 직원으로 구하고 있으며 여전히 선처 및 합의 없이 고소는 진행 중입니다. 꼭 참 교육을 시켜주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꼭꼭 눌러주세요.